하나님 말씀 창세기 이십일 장 팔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아이가 자라매 젖을 떼고 이삭이 젖을 떼는 날에 아브라함이 큰 잔치를 베풀었더라. 사라가 본즉 아브라함의 아들 애굽 여인 하갈의 아들이 이삭을 놀리는지라. 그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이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이 종의 아들은 내 아들 이삭과 함께 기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므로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로 말미암아 그 일이 매우 근심이 되었더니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이나 내 여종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고 사라가 네게 이른 말을 다 들으라. 이삭에게서 나는 자라야 내 씨라 부를 것임이니라. 그러나 여종의 아들도 내 씨니 내가 그로 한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신지라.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떡과 물 한 가죽 부대를 가져다가 하갈의 어깨에 메워주고 그 아이를 데리고 가게 하니 하갈이 나가서 브엘세바 광야에서 방황하더니 가죽 부대에 물이 떨어진지라. 그 자식을 관목 덤불 아래에 두고 이르되 아이가 죽는 것을 차마 보지 못하겠다 하고 화살 한 바탕 거리 떨어져 마주 앉아 바라보며 소리내어 우니 하나님이 그 어린아이의 소리를 들으셨으므로 하나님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하갈을 불러 이르시되 하갈아 무슨 일이냐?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저기 있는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나니 일어나 아이를 일으켜 네 손으로 붙들라. 그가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하갈의 눈을 밝히셨으므로 샘물을 보고 가서 가죽 부대에 물을 채워다가 그 아이에게 마시게 하였더라. 하나님이 그 아이와 함께 계심에 그가 장성하여 광야에서 거주하며 활 쏘는 자가 되었더니 그가 바란 광야에 거주할 때에 그의 어머니가 그를 위하여 애굽 땅에서 아내를 얻어 주었더라. 아멘. 성경 말씀을 읽을 때 우리는 몇 가지 해석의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그 성경 말씀 자체가 이야기하는 일차적인 메시지가 있고, 두 번째는 그 안에 담겨 있는 비밀로서 구속사적인 해석의 방법이 있고, 그리고 세 번째는 우리의 개인적 삶에 적용되는 영적인 의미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 나타납니다.
보통 이 아브라함의 두 아내였던 사라와 이 하갈의 관계에 대해서 얘기할 때 순서로 따지면 이스마엘이 첫째잖아요. 그러나 본 부인으로서의 서열을 따지면 이삭이 적통인 것입니다. 그러한 삐뚤어진 서열과 관계로 인해서 갈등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삭이 있기 전에는 누가 사랑을 받았습니까? 이스마엘이 아버지의 사랑을 받은 겁니다. 이 아브라함의 심정으로 볼 때에 이 이스마엘에 대한 애정과 사랑이 없었을까요? 아니죠. 그가 이 아기 때부터 아빠 아빠 하면서 쫓아다니지 않았겠습니까? 그럼 이 이스마엘을 이제 떠나보내야 하는 심정이라고 하는 것은 이루 말할 수 없는 쓰라린 아픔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롯과 이 아브라함을 분리시키셨듯이 이제 이스마엘과 이삭의 사이를 분리하셔야만 하는 때가 온 것이죠. 중요한 것은 이 창세기 이십일 장 팔 절로 이십일 절을 통해서 일 차적으로 하갈에게 주시는, 그리고 사라에게 주시는 약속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 일 차적인 약속은 뭐냐? 하나님은 긍휼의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인자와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이라는 거죠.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아니하는 사람이나 누구에게나 하늘의 해를 비추시고 먹을 양식을 허락하시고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이 전 세계에 많은 민족이 있고 많은 국가가 있도록 허락하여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온 인류의 이 땅에서 육체의 삶을 따라 살아갈 때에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고 땅을 정복하고 땅을 다스리라 하신 하나님의 명령이 이루어지는 역사로 운행하시고 또 다스리시되 자비와 긍휼로서 이루신다는 거죠. 그래서 비록 이 사라와 하갈 사이에 주인과 종의 관계요, 또 약속을 받은 자와 육체를 따라 난 자로서 이삭과 이스마엘의 관계일지라도 하나님께서는 하갈에게도 이스마엘에게도 사랑을 베푸시고 긍휼을 베푸신 것입니다. 그것이 일차적인 이 본문을 통하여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내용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 안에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땅의 삶을 살 때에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들에 대하여 악한 마음을 가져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흑과 백으로 구별하여서 그들을 대하지 말라는 것이에요. 그렇게 우리에게 주시는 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은혜로 이 땅에서 사는 것이 우리의 신앙인의 도리인 줄 믿습니다. 사라에게는 결단을 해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약속을 따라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약속의 자녀가 이삭이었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도 믿음을 따라 하나님의 은혜로 그가 언약을 순종하고 또 언약으로 이삭을 받았지만 이 사라도 역시 언약을 받은 자였습니다. 그러니 이름이 사래에서 사라로 바뀐 것 아닙니까? 열국의 어미가 될 것이다 라고 약속을 받은 겁니다. 그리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의 원시복음의 말씀처럼 여자의 후손으로 뱀의 머리를 밟게 하리라 하신 그 말씀대로 여자의 후손, 그 여자의 씨로 말미암아 구원의 주가 오실 것을 예표하신 것처럼 이 사라를 통하여 주신 약속의 말씀이 뭐냐? 오직 이삭의 씨로만 구원주가 오실 것이라는 겁니다. 이삭의 씨로만 너의 민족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택하심의 방법이 약속에 있다는 거예요. 믿음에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상 속에서 혈통을 따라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믿음을 따라 약속을 따라서 우리가 택함을 입었고 은혜를 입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 믿습니다. 우리도 역시 이삭의 씨인 겁니다. 그 이삭의 씨의 실체는 예수 그리스도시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믿는 자들은 곧 이삭의 씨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믿음으로써 택함을 입고 구원받은 자로 살아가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은혜로 이 땅에서의 삶을 살 때 육체를 따라 난 자, 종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약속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분명히 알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약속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기에 주님 안에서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는 개인적인 나의 삶에 있어서의 육체와 영적인 삶의 갈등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사라에게서 난 이삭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거듭난 우리의 영을 말하는 것이요, 이 하갈을 따라서 나온 이스마엘은 육체를 따라 살아가는 우리 육의 모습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예수를 믿으면 죄로 인하여 사망 가운데 이제 사망 선고를 받은 이 육체가 죄로 말미암아 죽은 바 되었으나 예수의 영이신 성령님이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의 영을 살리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신 성령님이 우리의 죽을 육체도 능히 살리시리라고 하는 약속을 이루시는 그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나 이 땅에 우리가 살아갈 때에 우리는 끊임없이 싸워야 하는 거예요. 육체에 져서 지고 죽는 인생이 아니라 영으로서 육체를 굴복시키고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임을 말씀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항상 우리의 심령 가운데 뭐가 있어요? 이삭과 이스마엘의 싸움이 있어요. 이삭은 곧 나의 영혼을 말하는 것이고 이스마엘은 내 육체를 얘기하는 겁니다. 싸워 이기시기를 바랍니다. 오직 성령으로만 사는 자들이 하나님의 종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된 증거가 무엇입니까? 삼위일체 하나님이 우리에게 증거하십니다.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 입술을 열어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하실 뿐만 아니라 이제는 성령으로 이끌림을 받아 하나님의 백성으로 승리하며 살아가게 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 이 땅의 삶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고 하나님의 영으로 생각하고 오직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바를 따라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열매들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맺혀져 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육체를 따라 살지 않게 하시고 영을 따라 주님을 의지함으로 이 세상의 영적 싸움 속에서 승리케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모든 인생들에게 자비와 긍휼을 베푸신 하나님의 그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하시고 죽어가는 영혼들을 불쌍히 여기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추석 연휴 동안에도 만나는 가족들, 친지들, 또 이웃들과의 관계 속에 화목을 이루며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이 베푸신 은혜를 이 새벽에 나와 간구하는 기도종들에게 내려주실 줄 믿사옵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